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17장 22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7장 22절부터 31절까지 말씀, 앞에 화면을 참조하시면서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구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내 지식과 방법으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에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요. 오늘 내 지식과 방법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말씀과 방법을 통하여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등장을 합니다. 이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그곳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사도 바울의 원래 이름은 사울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의 이름이 사도 바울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의 목적과 그의 삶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근본법이 헌법이듯이 이스라엘의 근본법은요, 율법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들을 율법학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사도 바울도 율법학자입니다. 그는 바리새파 율법학자로서 당대의 최고로 존경받았던 그런 가말리엘의 제자로서 그를 따르는 문하생이었습니다. 우리나라로 볼 때 서울대 법대로 예를 들면 서울대 법대를 수석으로 입학하고 또 졸업을 할 때도 수석으로 졸업하고 그리고 연수원에 가서도 거기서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은 법조계에서 아주 미래가 촉망받는 그런 사람으로 여겨지게 됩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도 그때 당시 최고의 그런 교육의 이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서 아주 촉망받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 시대는 이 사람을 죽이는 것이 오늘날처럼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함부로 죽일 수가 없었어요. 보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생명을 보장받을 수 있는 권리가 바로 이 로마의 시민권이었어요. 오죽하면 그 시대에 이 섭정왕이라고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지역을 이렇게 분배해서 다스리는 그 왕이라 할지라도 이 로마의 시민권을 얻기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을 다 갖다가 이것을 로마의 시민권을 사고 싶어도 살 수 없을 만큼 대단한 그런 귀했던 그런 것이 바로 이 로마의 시민권인데, 이 사도 바울은 그런 율법학자였을 뿐만 아니라 로마의 시민권, 타고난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가지고 태어난 이 로마의 시민, 로마의 국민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가지고 있는 그런 상당한 지위와 권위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당대에 율법과 학문적으로나 지위적으로 어느 것 하나도 이렇게 부족함이 없는 뛰어났던 그런 사도 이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영접함으로 인하여서 사도가 되었고 사도 바울로 이름이 바뀌어지게 된 거죠. 그때부터 예수님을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정말 해를 가했던 그런 사람이 이제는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본문에 보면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도시 안에 있는 자유 발언대입니다. 이곳에서는 자기의 주장과 논리를 이렇게 펼칠 수 있는 그런 자유 발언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유 발언대가 어디 있었냐면 이 아덴, 오늘날로 말하면 아테네의 거기 안에 있었다는 것인데, 종교심이 많았다는 건 거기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각자 자기가 믿는 신, 그리고 모든 사물에는 다 각각의 신이 있다라고 하는 이 범신론이 강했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힘센 신이 제우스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테네는 고대 민주주의 도시 국가로 유명합니다. 민주주의가 뭡니까? 단순히 한 사람이나 몇몇 힘 있는 사람에 의해서 정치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다수에 의해서 사람들의 어떤 마음을, 백성들의 마음을 읽어서 그들의 여론을 통하여서 어떤 결정을 하는 거죠. 백성의 마음을 알아서 정치를 해야 되는데, 그런데 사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모두가 다 한 마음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다 각자의 생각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 뭐냐면 이 다수결의 원칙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요구하고 주장하는 그것을 이제 따르는 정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여론이 중요합니다. 오늘날에야 이렇게 인터넷 시대, 또 신문을 통해서든지 스마트폰을 통해서든지 언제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참 많은 정보들을 우리가 한눈에 또 쉽게 볼 수가 있는데, 당시에는 이러한 것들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 여론을 들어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바로 이 아덴에 있는 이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자유 발언대를 통하여서 여론을 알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행정을 하는 사람, 정치하는 사람들이 이 자유 발언대에 나와서 사람들에게 자기의 의사를 표출을 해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 자기가 주장을 펴는 동안 그 시간 안에는 누구도 이 사람의 주장을 멈출 수도 없고 해칠 수도 없습니다. 구속을 받지 않고요. 자유롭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 이 자유발언대에서 자기의 주장을 펼치는 사람 중에 굉장히 논리가 있고 또 사람들의 마음도 얻고 또 설득력이 있다, 말을 참 잘한다. 그러면 거기에서 이 사람은 출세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도 얻고 존경심도 얻고 그래서 정치계에도 올라갈 수 있고 또 수장에 이르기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이 자유발언대는 아테네를 이끌어가는 아주 중요하고 핵심적인 그런 인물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사도 바울이 아테네인들에게 그들은 종교심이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테네 안에는요, 중앙에는 신전거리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는 많은 그런 신들의 모양을 만들어 놓고 섬기는 그리고 제사하는 그런 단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신전거리에 특이한 것이 있는데 어느 단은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하는 이 단이 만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니까 사람들이 신과 싸우면 당연히 지죠. 그래서 신들을 오히려 의지하게 되고 신들의 도움을 받아서 자기들의 먹고 사는 것, 또 보호, 나라까지도 안정을 위하여 이렇게 이 신에다가 제사를 지내는 그런 제단을 만들어 놓고, 그래서 이 제사를 통하여 신을 감동시켜서 기분을 좋게 하면 그러면 아무런 재앙도 일어나지 않으리라. 그렇게 하고 이제 여러 신들을 자기들이 알고 있는 신들을 이렇게 조각하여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제사를 지냈는데, 근데 그렇게 했다고 해서 정말 아무런 재앙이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정말 자기들의 문제가 아무 문제가 없었을까요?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우리가 병이 안 생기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우리가 사업이 늘 잘 되고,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모든 것이 다 잘 되느냐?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들도 자기들이 믿는 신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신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 제사를 지냈는데 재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좀 해결해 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을 이렇게 제사를 지내서 우리가 좀 안정을 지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인지는 잘 모르지만 그 어떤 신이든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하는 제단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제사를 지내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사도 바울이 이 단을 발견하고, 아하, 이것을 통해서 바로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너희들이 믿지 않는 진짜 참신이 여기에 있다. 바로 그분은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은 모든 것을 만드시고 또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에게부터 온 것이다. 그 하나님이 참 신이요 참 하나님이다. 이것을 사람들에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이 24절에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우주를 창조하셨지만 우주 안에 계신 게 아니라 우주 바깥에서 초월하시는 분이에요. 뭐냐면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지금도 살아계시는 창조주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은 불가능이 없는 분이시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해요. 뭐냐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신이 다른 신과 같고, 그리고 이 신에게서도 내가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있는가 하면 도움받지 못할 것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심지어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기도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기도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지식은 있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에 문제가 벌어지면 이렇게 생각을 해요. 과연 하나님이 이러한 문제도 해결해 줄 수 있으실까? 하나님은 그런 능력이 있으실까? 그런 의심과 그런 오해를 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방법과 자신이 의지했던 사람과 물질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버릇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또 반대로 하나님은 참 강하시고 또 힘이 있으시고 능치 못함이 없으신 분인데, 나 같은 연약하고 아무것도 아닌 믿음도 별로 없는, 정말 부끄러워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구할 수도 없는 아주 겸손한 척하는 거지만 굉장히 경솔하고 교만한 거죠. 무슨 얘기냐면 이 정도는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은 하나님이 듣지도 않으신다. 아주 작은 것까지도 이렇게 오해를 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예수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는데, 그 하나님 아버지한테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더라도, 우리가 뭔가 좋은 일이 있건 안 좋은 일이 있건 또 아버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일이든 이렇게 친밀한 그런 관계에 있다면 어떤 얘기든지 시시콜콜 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게 아버지와의 그런 친밀한 관계 속에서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군대 가서 아버지하고 거의 이틀에 한 번씩 통화를 한 것 같아요. 제가 파파보이가 아니고 또 마마보이가 아니고 그만큼 아버지를 존경하고 사랑하고 또 아버지가 때로는 친구 같고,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육신의 아버지는 유한하잖아요. 힘이 없잖아요. 도와줄 것이 있지만 모든 것을 다 도와줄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만 아버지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아들이 어느 것 하나 다 이야기를 해주기를 원해요. 듣기를 원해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도와주기를 원해요. 그게 육신의 아버지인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고통과 삶의 문제를 알고 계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야기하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세요. 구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도 구하라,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작은 문제든 큰 문제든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이거는 친밀한 아버지와 자녀 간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런 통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 것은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좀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시고 응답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만들어낸 성전 안에만 계신 분이 아니다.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은 건물 안에 계신 게 아니라 초월하시는 분이신데 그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의미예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혼자 있다고 외롭고 정말 그렇게 쓸쓸하십니까? 그리고 나 혼자 고통받고 있는 걸 나만 이렇게 겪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주님도 여러분과 함께 그 아픔을 같이 겪고 계시고 그 주님이 여러분의 상처를 아시고 만져주고 계세요. 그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을 발견해야, 그 주님을 만나야, 그 주님을 우리가 깨달아야 우리의 신앙이 진짜 신앙이 되는 것이고요. 우리가 보물찾기를 하듯이 진짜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성경을 묵상하는 방법도 성경에서 어떤 메시지가 나오든지 거기서 뭘 발견해야 돼? 첫 번째는 주님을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발견하고 그 주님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의 문제, 또 나의 상황, 나의 상태, 내가 구하는 거, 어려움 다 그 다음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 주님은 이런 분이시다. 나와 함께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17장 25절에 보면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육신은 부모로부터 왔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신데 우리가 뭘 그렇게 드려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알고 감사하면 하나님 그것으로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너희의 생명과 호흡이 이 만물을 지으시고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군맹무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사물을 자기 주관과 좁은 소견으로 그릇 판단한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할 때 우리의 지식과 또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생각으로 그 하나님을 알려면 그것은 부분적으로는 알 수 있지만 온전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 보면 코끼리가 나오는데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바로 소경입니다. 각각의 이 소경들이 이 코끼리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코끼리가 어떻게 생겼을까 만져봅니다. 근데 이 A라는 이 소경이요, 코끼리 코를 만져보고는 아하, 이 코끼리는 긴 막대기처럼 생겼구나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또 B라는 소경이 코끼리의 꼬리를 만져보면서 아하, 이 코끼리는 뱀처럼 생겼구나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또 C 소경이 코끼리 다리를 만져보면서 아, 이 코끼리는 기둥처럼 생겼구나 이렇게 말하고, 마지막 D 소경이 배를 만져보면서 아하, 이 코끼리는 벽처럼 생겼구나. 여기 보면은 뭐 나무처럼 생겼고 또 창처럼 생겼고 뭐 귀는 뭐 양탄자처럼 생겼고 뭐 이렇게 자기가 자기 방법, 자기 지식, 자기가 만지는 그것이 다인 것처럼 이 코끼리를 이야기한다면 그러면 이 코끼리를 제대로 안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그러진 않죠. 그것은 잘못 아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우리가 이해하고 알 때도 소경이 코끼리를 만지는 것처럼 그렇게 만나려고 합니다. 내가 아는 지식과 내 방법과 내 필요를 따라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그래요. 그리고 그렇게 그 지식이 다인 것처럼 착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알 때에는요, 말씀드린 대로 제대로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제대로 분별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일이 어떤 것이고 지금 나의 삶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고 계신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바로 성경이 말하는 대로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해야 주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가 40일 말씀 양육을 나누고 있는데 회개를 통하여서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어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를 통해서 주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회개를 하면 믿을 만한 증거, 또 믿을 만한 표적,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것을 경험하여 체험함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사회에서 굉장히 인정받는 그런 지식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석학인 사도 바울이 그 시대의 사회와 문화를 이끌어가는 그 아테네의 주요 지식인들에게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회개해야 됩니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거예요. 여기 한번 30절에 보십시오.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나를 찾으라, 나를 만나리라, 내가 만나주리라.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만나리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는 회개밖에 없습니다. 이 회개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만이 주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내 지식과 내 경험, 내 상황이 아니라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잘은 모르겠지만 하나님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주장하시옵소서. 전심으로 부끄러운 마음을 가지고 진실함으로 그렇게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백하셔야 돼요. 그러면 주님이 우리의 회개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용서해 주시고 또 빛이신 그 주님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가 그 주님을 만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온전한 회개를 통하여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온전히 회개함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믿는 자들도 남아있는 죄와 또 살면서 지은 모든 죄를 하나님을 회개하십시오. 그렇지 아니하면, 그렇지 않으니까 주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못하고요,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우리 날마다 다윗처럼 날마다 자기 집에서 또 아니 하나님의 성전에서 그 하나님의 얼굴을 날마다 보기를 소망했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소망은 그 주님을 늘 보고 만나고 함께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얼굴 구하는 거고요, 주님과의 친밀함입니다. 회개를 통하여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